슈퍼맨 자세는 강아지가 배를 바닥에 대고 뒷다리를 뒤로 쭉 뻗고 앞다리도 얼굴 위로 쭉 뻗는 자세인데요. 이 자세를 스플루트라고 하는데요. 쉽게 부르기 위해 슈퍼맨 자세라고 합니다. 매우 장난기 많은 강아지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자세인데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엎드려 잠을 자면 깊은 잠을 잘 수 없고 선잠을 자게 됩니다. 강아지가 이 자세로 자는 대표적인 이유는 피곤하지만 놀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놀 준비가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의 많은 반려견 행동 전문가들은 이 자세를 취하면 반려견이 빨리 잠을 잘 수 있지만 쉽게 잠에서 깨고 언제든 주인과 놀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반려견의 행동 표현이고 주로 에너지가 많은 품종에서 많이 나타난다고 말을 하는데요. 정말 그럴까요? 먼저 패트릭 홀보의 박사님의 말에 따르면 프렌치 불독과 퍼그가 슈퍼맨 자세를 많이 한다고 주장합니다. 배를 바닥에 깔고 뒷다리는 뒤로 쭉 뻗고 앞다리를 앞으로 해서 잠자는 모습을 보면 참으로 우스꽝스럽지만 에너지가 넘치고 장난하는 것을 무척 좋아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반려견 전용 침대를 실내, 실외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좋다고 말을 합니다. 미국 댈러스에서 동물병원을 운영하고 있는 러더퍼드 박사님은 슈퍼맨 수면 자세는 당신의 개가 뒷다리를 뒤로 뻗고 앞다리를 앞으로 뻗은 채 배를 평평하게 눕는 자세로 이것은 어린 강아지와 장난기 많은 반려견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자세로 피곤해서 휴식이 필요하지만 언제든 기회가 생기면 보호자와 놀 준비가 되어 있다는 표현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강아지들은 특히 여름에 슈퍼맨 자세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강아지는 몸의 체온이 상승하게 되면 체온을 낮추려고 배를 바닥에 깔아버리는 본능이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는 반려견일수록 놀이 중간중간에 몸의 체온을 낮추려고 이 자세를 취한다고 합니다. 도그타임의 기사에 따르면 많은 강아지와 에너지가 넘치는 반려견들이 이 자세를 취하는 이유는 이 자세를 취하면 반려견이 잠에서 깨어나 놀이 시간으로 바로 뛰어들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반려견 입장에서는 보호자와의 짧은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은 바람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종합해보면 망토만 걸치면 바로 슈퍼맨처럼 하늘을 날아오를 수 있는 수면 자세. 첫 번째, 활기차고 장난기가 많은 반려견에게서 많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집 반려견이 슈퍼맨 자세로 자는 것을 좋아한다면 활기차고 장난기 많은 반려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슈퍼맨 수면 자세는 다리를 쭉 뻗은 채 엎드려 자는 자세를 말하며 항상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는 반려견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반려견이 소화작용을 하는데도 유익한 자세이고 반려견 기도를 열어주어 호흡기 문제가 있는 퍼그나 프렌치 불독에게 이상적인 자세라고 합니다. 두 번째, 더위를 식힐 수 있는 이상적인 자세. 많은 반려견들은 더울 때 더위를 식히기 위해서 슈퍼맨 자세를 많이 합니다. 선잠을 자고 있을 때에도 빠르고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자세로 하루를 보다 잘 보낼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에너지가 넘친다고 잠자는 자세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 집은 짱아까미 둘 다 슈퍼맨 자세를 많이 하는데요. 오늘도 짱아까미가 넘치는 에너지를 다 소비할 수 있도록 아주 신나게 보호자로서 함께 놀아주겠습니다. 지금까지 짱아까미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